안녕하세요. 왕초보골프 김남기프로입니다. 오늘 레슨 시간이 다시 한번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자, 요즘에 제 영상을 보시고요. 저한테 얼마 전에 또 얘기를 좀 해주셨어요. 좀 알려달라고. <laughs> 미치겠다고. 백스윙인데, 백스윙이 너무 커져서 이제 제대로 된 임팩트를 할 수가 없다는 분이 계셔서 저한테 좀 알려달라고 하셔서 오늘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요, 바로 오버스윙인데요. 오버스윙이 되는 분들 정말 많죠. 그리고 연습장만 가봐도 우리가 오버스윙 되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오버스윙 되는 되게 솔직히 근본적인 이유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만약에 내가 오버스윙 된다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마음속에 있으실 거예요. 왜 오버스윙이 되냐면요, 공 멀리 치고 싶으니까. 공 우리가 세게 치고 멀리 쳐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이거 스윙을 줄이면은 괜히 세게 못 칠 것 같은 그 불안감이 있단 말이에요. 저도 그게 뭔지 아는데 경험이 있어서. 예. 우리가 공을 멀리 치기 위해서는 대부분 다 알고 계신 게 몸통 회전을 많이 해야 된다. 많이 가야 세게 칠 수가 있다. 이거는 맞는 얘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제가 좀 정확하게 파헤쳐 드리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저랑 같이 한번 스윙 고쳐보도록 하시죠. 여러분들이 그 오버스윙을 이제 고칠 때 주변에서 어떤 말을 가장 많이 들으시나요? 가장 많이 듣는 게 딱 하나일 거예요. 백스윙 너무 크다. 백스윙 줄여라. 그죠? 이 말을 진짜 많이 들을 텐데요. 오늘은 제가 알려드릴 핵심은 역발상, 역발상, 역발상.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뭐냐면 오버스윙이 되는 가장 대표적인 이유가 바로 내 몸통 회전이 오히려 안 되기 때문이에요. 몸통 회전이 안 된 상태에서 우리가 백스윙을 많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니까 몸통 회전은 안 되고 여기서 내가 오히려 스윙 크기만 높아지면서 백스윙이 팔만 높게 위로 올라가시는 거죠. 이렇게. 아니면 스파인이 무너지면서 척추 각도가 무너지면서 이제 백스윙 크기가 위로만 올라가면서 보시면은 제 손하고 손이 머리 쪽에 있죠. 이렇게 몸하고 손하고 가까워지다 보니까 오버스윙이 되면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뭐 캐스팅 동작도 발생할 수가 있고 왼쪽으로 끌고 오기도 힘들고 당연히 스윙이 크고 앵글이 무너져 있으니까 임팩트까지 정확한 임팩트를 전달하기가 힘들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앵글 타이밍, 클럽하고 내 몸하고의 돌아가는 회전의 양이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같지 못하고 한쪽만 많이 가기 때문에 오버스윙이 나온다는 거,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까 역발상이라 그랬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내 몸이 돌아가는 사이즈가 더 많이 돌아가야지만 그와는 반대로 손은 짧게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 공도 세게 칠 수 있고 거리 손실이 없어요. 단순하게 지나가다가 어떤 아는 분이 아, 백스윙 좀 줄여, 백스윙 너무 커. 아니면 필드에서도 오버스윙 되면 아, 백스윙 왜 이렇게 오버스윙 된다, 이 한마디 들으면 되게 짜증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단순하게 스윙 크기를 줄이는 게 아니고요, 내 몸통이 돌아가는 사이즈를 높여서 손의 위치를 짧게 해야 된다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핵심. 자, 다시 정면에서 보여드리면은 내 몸통이 돌아가는 사이즈가 더 많아져야지 오히려 내 팔이 올라가지 않고 손은 오히려 낮아지면서 오버스윙이 되지 않고 낮게 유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정확한 임팩트를 할 수 있고 피니시까지 넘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제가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연습 방법. 여러분들이 헤드 커버가 있잖아요. 헤드 커버로 연습하시면 정말 좋은데, 이걸 했을 때는 백스윙의 궤도, 올라가는 플레인도 좋아질 수가 있고 내 몸하고 클럽하고 타이밍 당연히 좋아지고요. 그리고 테이크백부터 올바른 궤도로 가기 때문에 되게 일석 한 4조, 5조는 됩니다. <laughs> 정말 많이 좋아지시는 연습인데 헤드 커버로 하셔도 되고 뭐 볼로 하셔도 돼요. 볼로 하셔도 되고 이거를 미는 거예요. 밀면서 치는 건데요. 중요한 포인트는 미는데 어떻게 밀 거예요? 팔로 밀지 마시고요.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내 몸통이 돌아가는 사이즈가 중요하다고. 그래서 이거를 밀면서 스윙을 하실 때 무조건 몸통, 등이나 어깨 쪽으로 밀어주면서 스윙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팔로 밀지 마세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서 몸통으로 이런 식으로 내 몸통이 들면은 오히려 얘는 많이 가고 손은 오히려 짧게 갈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공으로 보여드릴게요. 공으로. 공을 뒷사람 뭐 없는지 잘 보시고 조심하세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공을 미는데 팔로 미는 게 아니고 몸통으로 민다. 그러면 내 몸통이 많이 돌면서 오히려 손은 짧게 갈 수 있을 것이다. 이거예요. 다시. 자, 공을 밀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했을 때는 두 가지 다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오버스윙도 잡고 백스윙도 잡고. 아시겠죠? 우리가 오버스윙을 잡기 위해서는 절대로 백스윙을 줄이면 안 돼요. 제가 말하는 줄인다는 거는 단순하게 그냥 작게 든다는 거. 그냥 작게 들어서는 절대 안 돼요. 왜냐면 거리 안 나요. 예, 자존심에 상처, 스크래치 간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분명히 백스윙 라인도 다시 좋아질 거니까 임팩트까지 오는데 내가 수월하게 올 수 있을 거예요. 힘 전달도 잘 되고. 네, 여러분들이 댓글로도 저한테 알려주세요. 그리고 오버스윙의 타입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오늘은 하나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 가지 타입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해보시고 나서 만약에 이 스윙은 내 스윙이 아니다, 나는 다르게 오버스윙을 한다 하시는 분들은 또 저한테 알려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제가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를 너무 많아지면 이제 안 되겠지만 하나하나 제가 다 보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자, 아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감사드리고 사랑해주시고 보고 싶어 하시고 여러 가지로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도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왕초보 골프의 김남기 프로였습니다.